봤으니 참 너무나 안타까워. 그 잘라야 되겠다, 그건 아예.
예, 요거는 잘라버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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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것도 요거.
요런 거 보면은 이게 완전히 그래서 살아나는 거란 말이야.
그쵸, 가지가 이제 물이.
응, 응, 응.
요런 가지는 그냥 놔둬요?
나도, 나도, 아, 이건 놔둬야 돼.
요런, 요 정도, 요 정도는?
응, 응.
똑같이 해서.
이게 이제 광합성을 해갖고 물을 내일 이제 물 줄 거야.
응.
여기 직원들 데리고 내가, 예, 내일 아침에.
아, 응.
포토맥은 아들이 둘이라고 그랬어? 어떻게, 뭐 어떻게 된?
아들 하나, 딸 하나요.
아, 그러면은 다 큰 거야?
그렇죠. 하나 서른하나, 하나는 스물여덟.
오, 다 컸네.
네, 다 컸어요.
그러면 좀 편안하겠네.
음, 뭐, 그렇죠. 뭐, 웬만한 건 이제 크게 신경 안 쓰니까.
음. 여기는 대학 등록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
많이 올랐죠.
응. 아니, 미국은.
예, 많이 올랐어요.
응, 응.
예.
너무 비싸. 더욱이 유학생들은 더 비싸.
그렇죠. 유학생들은 우리나라 봉이지 뭐.
맞아.
봉이, 유학생들이 없으면 미국 대학들이 웬만한 대학이 유지를 못해요.
응, 맞아. 참. 아유, 요아킴은 뭐 완전히 뭐.
저는 일꾼입니다. 일꾼.
그러니까 완전 일꾼이네.
원래.
아유, 천신부님이 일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신부님은 본업에 충실해야 되는데 엉뚱한 거 하고 계셔.
네? 아니, 아니. 오늘
아니, 잘, 수영 잘 잡힌 것들은 이렇게 굵더라고.
네. 네, 네.
그런 것들은 금방금방 굵어져.
아.
요 라인은 끝낼 것 같아. 아유, 내 살같이 타는 것 같으네. 예.
아, 그러겠어요. 신부님 팔이 지금 맨팔이어가지고 그 뜨거운 걸 느끼실 텐데.
응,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나무 탄 걸 보고 내 살같이 타. 응. <laughs> 여기 오니까 기분이 좋으네. 저기 탄 데 가니까 기분이 나빴는데 여기 오니까 기분이 좋아.
그래서 살이 탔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어.
음.
어, 일부러 태운 거야. 일부러 태운 건 아니겠지. 그 타이어 태워갖고 그 타이어가 타고 나면 그 안에 철사가 있거든. 그 철사 뽑아낸다고 불을 태운 거야. 애들이 아주 단순해. 참 갖고 올까? 토마토 갖고 올까? 알았어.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